자, 자, 얘기를, 첫 번째 얘기를 해드릴게요. 옆에 십구 세기 영국은요, 십구 세기 때는 범죄를 저지르게 되면은 죄수들이 그 벌 받을 만한 그런 형벌을 자기가 선택할 수가 있었대. 십구 세기 때 영국에서는 내가 만약에 살인을 저질렀어. 그러면 나한테 선택권이 두 개가 주어져요. 두 가지 형벌이. 그래서 하나는 사형을 당할 건지, 아니면 두 번째는 국외 추방을 당할 건지. 그러니까 영국에서 있었는데 그냥 다른 나라로 그냥 갈 건지, 다시는 영국으로 못 오게끔 그렇게 추방을 당할 건지, 아니면 그냥 사형을 당할 건지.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었는데 하나는 그냥 무기징역으로 그냥 감옥 앞, 감옥 안에서 평생 살 건지. 이거를 선택할 수가 있었대요. 죄수들이. 근데 죄수들 입장에서 당연히 죽는 것보다는 감옥에서 다른 나라로 가는 것도 좀 그렇고, 그냥 감옥에서 평생 차라리 목숨이라도 부지하고 있는 게 자기네들한테 낫잖아. 그래서 거의 모든 수감, 모든 죄수들이요, 나 그냥 감옥에 수감돼서 살라요 라고 많이 선택을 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교도소에 수감자들이 점점점 늘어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교도소에서 일을 하는 교도관들 있잖아요. 이 교도관들이 통제가 안 되는 난폭한 수감자들도 늘어나는 거예요. 왜냐면 지-, 진짜 교도관들은 뭐 한 다섯 명인데 수감자들만 몇백 명이 돼버리는 거지. 그리고 거기에 분명히 또 거기서도 막 뭐 대빵이 있고 할 거 아니야. 말썽을 계속 일으키고. 그러니까 이 교도관들이 제어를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교도관들끼리 또 얘기를 합니다. 아니, 이 지금 교도, 이 수감자들 케어가 안 되는데 케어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강력한 무언가가 있으면 좋겠는데 라고 교도관들끼리 얘기를 해요. 그래서 천팔백십팔 년에 난폭한 수감자들을 케어를 시킬 수 있을 만한 기구를 만들게 돼요. 그 기구는 옆에, 옆에 모양으로 된 기구인데요. 이 기구는요, 스물네 개의 바퀴살, 옆에 보면 바퀴살이라고 하면 옆에 이렇게 톱니바퀴 있죠? 이게 스물네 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화면처럼. 스물네 개의 바퀴살을 가진 거대한 요런 형태인데요. 죄수들은 여기를 지금 옆에 사람 하나 올라가 있잖아요. 이 모양처럼 한 명 올라가요.
그러면 계단 오르기를 하는 것처럼 여기 화면 뭐 이렇게 계단 오르는 계단식으로 이렇게 있잖아. 거기를 계속 계단을 오르듯이 올라요. 한 걸음 한 걸음. 그러면 이 톱니바퀴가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야. 이런 형태의 기구를 만들어요, 교도관들이. 그러니까 생김새가 거의 뭐 풍차? 풍차 느낌 난다 보면 돼. 풍차도 약간 물을 떨어뜨려서 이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잖아. 톱니바퀴 같은 게 막 돌잖아요. 풍차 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이거를 맨 처음 교도관들이 딱 들고 왔어. 그러니까 수감자들이 뭐야? 이거 뭐야? 그냥 계단 오르는, 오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난폭한 죄수들을 벌을 준다고 여기 이 기구를 딱 보여주니까 되게 얕보는 거야. 어, 이거 뭐 그냥 계단 오르면 되는구만. 그래서 죄수들이 이거를 사용을 하게 돼요. 대수롭지 않게. 근데 이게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 기구가요, 엄청 끔찍한 고문, 고문 도구라고 해갖고 죄수들이 벌벌 떨게 돼요. 제발 나 그거 나 못, 못, 나 그거 못한다고. 나 그거 제발 안 타게 해달라고. 끔찍한 고문 도구로 이게 나중에 죄수들 사이에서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거를 실제적으로 하는 걸 보여드리면 이거예요. 앞에 교도관 한 명이 앉아 있어요. 앉아 있으면 실제 죄수들이 이렇게 칸막이에 이렇게 서요. 이게 지금 사진에는 칸막이가 있는데요. 예전에는 칸막이조차 없었어. 이게 의외로 되게 단순하잖아. 그냥 계단만 오르면 되는 거야. 그 자리에서. 근데 단순함이 주는 공포가 어마어마하대요. 당시 수감자들이요, 하루에 여섯 시간 있잖아. 하루에 여섯 시간 동안 이걸 타야 됐대. 하루에 여섯 시간 동안 경사진 산, 경사진 산을 최소 일 점 오 킬로미터에서 사 점 이 킬로미터 걷는 것과 똑같은, 똑같은 느낌으로 계속 이걸 탔다 그래요. 하루에 여섯 시간 동안 계속 경사진 곳을 오르는 느낌으로 여섯 시간을 타는 거예요. 허벅지 터지죠. 반복적으로 매일매일. 그래서, 그래서 죄수들이요, 당시에는 되게 열악한 환경이었대요. 식사도 제대로 안 이루어졌대. 그런 공복인 상태에서 하루에 매일 여섯 시간을 이걸 타는 거예요. 벌을 받는 거죠. 죄를 지었으니까. 이게 간략하게 하면요, 이틀에 한 번꼴로 에베레스트 산 있죠. 에베레, 에베레스트 산을 등반하는 거랑 똑같대요.
자, 지금 이것도 현재, 아니, 현재가 아니라 실제로 지금 그런 하고 있는 그런 사진인데요. 처음에는 지금 여기 칸막이가 있잖아요. 처음엔 칸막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죄수들끼리만 하다 힘들잖아. 그럼 대화를 하는 거야. 아, 너무 힘들다. 그만하고 싶다. 근데 그것까지 차단을 시키려고 칸막이를 세웁니다. 대화를 차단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더 집중을 하게 되잖아. 계단 오르는 거예요. 우리 일반적으로 등산할 때 오르막길만 계단으로 나와도 되게 힘든데 그거를 그걸 반복적으로 여섯 시간을 하는 거야. 아무도 소통이 되지 않는 공간에서. 옆으로 돌려도 보기, 벽이고 이런 공간 여섯 시간을. 그러면서 더 공포감을 느껴요. 그래서 이 고문기구가요, 나중에는 죄수들을 통제하는데 정말 효과적이었대요. 되게 효과적이었대, 이게. 그래서 이게, 이 소문이요, 되게 퍼지면서 영국 전역에 있는 교도소에 이게 다 깔리게 되고요. 이 고문기구가. 그리고 영국을 포함해서 다른 나라, 다른 나라에까지 이 고문기구가 퍼지게 돼요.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도 교도소에서 이걸 다 설치를 합니다. 지금 이거는 다른 나라예요. 다른 나라에서도 이 고문기구를 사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칸막이가 없죠. 되게 되게 지독한 형벌 도구로 사용이 되는 거야. 그래서 오십 곳 이상이 설치를 하게 된대요, 교도소가. 근데 언제부턴가 이 지금 이 기구가요, 수감자들의 인권을 침해한다고 하면서 되게 논란이 돼요. 왜냐면 당시 영국에서는 되게 살인을 저지른 사람하고요, 너무 배가 고파서 빵을 하나 훔친 사람하고 그냥 모두 똑같이 벌을 받는 거야. 다 똑같이 이걸 하는 거예요. 나 너무 배고파서 그냥 사과 하나 훔친 사람하고 살인을 저지른 사람하고 죄의 강도가, 형벌을 받는, 형벌을 받는 강도가 똑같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인권을 침해한다, 공평성에서 어긋난다라는 논란이 오게 돼. 그러면서 되게 논란이 다시 한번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천팔백구십팔 년도에요. 수감자 인권을 보호한다라는 교도소법이 제정이 되면서 영국에서 이거를 다 없애라고 됩니다. 살인 저지른 사람과 뭐 죄를 미미하게 이렇게 저지른 사람의 형벌을 다르게 하고, 그리고 이거를 없애라고 제정이 돼요. 그러면서 이 고문기구가 전체적인 교도소에 다 없어져요. 그래서 현재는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점점점 시간이 감에 따라서 이 도구가 잊혀져 가요. 사람들 사이에서. 그러다가요, 독일에서 이런 되게 무슨 사람들 웃기는 그런 개그쇼 같은 걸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약간 김병만 같은 느낌이야. 사진 약간 김병만 같은 느낌이야. 김병만 같은 느낌 나지 않아요?
이게 루이스 아틸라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뭐 그냥 사람들을 모아두고 이렇게 쇼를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요, 쇼를 더 재밌게 하려면은 내가 다리 근육을 더 키워야 될 것 같은데, 어, 하체 근육 운동을 어떻게 하지? 막 고민을 해. 그러다가 기사를 하나 접하게 됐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고문 도구를 보게 돼요. 그러면서 어? 이거 나 하체 근육 키우는데 나쁘지 않겠는데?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대로 본떠서 만듭니다. 이 남자가. 고문기구를요, 자기 개인적인 운동기구로 만들어요. 그 만든 운동기구가 뭘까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운동기구가 있어요. 현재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운동기구예요. 현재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운동기구입니다. 어, 맞아요. 런닝머신이에요. 이 이제 고문 기구가요, 계단을 오르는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오르면서 하체 근육을 발달, 발달을 시키는 그런 기구인 거야. 그래서 이게 십구 세기 당시에는 되게 끔찍한 형벌 도구로 그래가지고 교도소에 깔렸던 그런 고문 기구인데, 이게 개인 운동기구로 이제 바뀌게 되면서 이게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런닝머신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개인 운동기구 런닝머신에서 의료, 의료기구 뭐 이런 용도로도 사용이 됐대요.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 때 세계적으로 조깅 열풍이 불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런, 런닝머신으로 전 세계에 보급이 돼요. 그래서 현재는 런닝머신이라고 하죠. 그래서 운동기구의 꽃이라고 이 불리는 운- 이 운동기구가 사실은 되게 끔찍한 죄수들의 고문을 하기 위한 고문 도구였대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십구 세기, 그러니까 십구 세기 당시에요. 이게요. 걷는다. 영국 그런 말로 걷는다, 밟는다라고 해서 tread라는 뜻이 있대요. Tread, 걷는다, 밟는다 이런 건 뜻으로 tread라고 불린대요. 그리고 빻는다. 그러니까 빻아버린다 있잖아. 뭐 이렇게 잣 같은 거 있으면 잣을 빻는다. 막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그런 것처럼 아, 좀 얘가 이상한데. 그러니까 이렇게 빻는다라는 뜻의 mill. 그래서 그걸 붙여서 treadmill이라고 부른대. 그 고문 기구를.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런닝머신이라고도 하는데요. 다른 나라에서는 런닝머신을 treadmill이라고도 한대요. 이 고문기구 이름이 treadmill인데 이 현재 런닝머신도 treadmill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네이버에나 이럴 때 treadmill이라고 치면 런닝머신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영국에서는 런닝머신을 treadmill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이게 되게 형벌 도구였대요. 고문 도구. 그래서 가벼운 얘기로 이 얘기를 가지고 왔습니다.